네, 안녕하세요. 오늘 칠월 이십칠일 아나운서와 다시 보는 투 더 골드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남수르 전문가님과 또 코인한수님과 같이 했는데요. 오늘 얘기 나눠볼 주제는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중에 무엇을 매수해야 될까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남수르님께서 먼저 장단기 투자에 따른 코인 선택 말씀해 주셨고요. 한수님께서는 미국에서 코인 규제에 따라서 또 증권이냐 상-, 상품이냐 이런 논쟁이 많은데 이 부분 짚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음, 비트코인 수요가 늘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한수님께서는 글로벌 비트코인 채택률 이천삼십 년까지 십 퍼센트가 초과할 것이다 라는 말씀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남수르님께서 알트코인 장기 투자 가능할까 얘기해봤고요. 한수님께서 이더리움 암호화폐 시장에 꼭 필요한 존재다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첫 번째 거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네, 남수르님께서 장단기 투자에 따른 코인 선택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요. 지금 비트코인 현재 고점에서 칠십사 퍼센트 이상 빠진 시점에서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다고 봅니다. 물론 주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지만 추가 하락이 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 지금은 분할 매수로 접근하기 아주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한다고 하시는데요. 어, 그러면 비트코인을 사야 하느냐, 뭐 다른 알트코인을 사야 하느냐 많은 분들이 무료 톡방이나 또 무방에서 많이들 여쭤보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남수르님께서 질문을 주셨던 게 지금 삼, 사 년에 안전한 장기 투자를 계획하느냐 아니면 단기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목표로 하시느냐라고 물어본다고 하세요. 근데 만약에 장기 투자를 계획한다고 하시면 비트코인을 추천드렸다고 했습니다. 어, 많은 아무래도 코인들 중에서 대장 코인을 갖고 있으면 하락을 하더라도 심적으로 좀 편하고요. 또 비트코인 자체는 채굴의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조금 가격이 상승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말씀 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수님께서는 지금 증권이냐 상품이냐의 얘기를 해보셨는데요. 어, 사실 이렇게 지금 미국에서 증권으로 리플을 규정을 하려고 하는데, 어, 에스이씨에서 지금 알트코인 아홉 종을 이미 증권으로 규정을 하면서 조금 법, 법적 성격을 둘러싼 논쟁이 조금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미국 검찰이 암호화폐 관련 범죄에서 증권법 위반 사항인 내부자 거래 혐의를 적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테라나 루나 사태에 의해서 조금 더 판이 커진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리플이 지금 에스이씨와 소송이 있습니다. 리플 측에 불리할 판결이 나올 경우에는 지금 전체 우리 시장이 조금 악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전망 내주셨습니다. 따라서 리플이 증권이라고 판정이 되면 가상자산 조직을 상대로 한 소송을 조금 더 늘어날 것이고 이거를 계기로 다른 암호화폐까지 조금 공격을 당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조금 우려의 말씀 주셨습니다. 네, 다음 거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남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지금 수요가 있어야 가격을 상승을 하겠죠. 어쨌든. 네, 이십이 년 현 시점이 비트코인 중요성을 알 수 있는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또 전쟁이나 전염병이나 우리가 또 인플레이션까지 여러 악재로 이천이십이 년 진짜 악재로 가득한 해잖아요. 따라서 지금 통화 가치가 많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어, 사실 이런 저번 주에도 빅 스텝 금리 인상에서 우리가 또 빅 스텝을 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서 어, 방어를 좀 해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번에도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했었고 이번 이제 내일이죠. 내일 새벽에도 발표가 날 건데 어, 지금 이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비트코인으로 수요가 쏠릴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각종 겨-, 악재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비트코인의 수요를 늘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고요. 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공급과 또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비트코인 공급은 반감기로 인해서 계속 줄어들 것이고 수요는 각 나라의 통화가치 하락으로 다시금 오를 것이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네, 두 번째로 이제 코인한수님께서 글로벌 비트코인 채택률 이천삼십 년까지 십 퍼센트가 넘을 것이다 라는 말씀 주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시장에 좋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현재 초당 약 칠 건의 처-, 거래만 처리가 가능한데 비자는 천칠백 건, 또 마스터카드는 오천 건까지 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최신 또 보고서에 따르면 상황이 많이 바뀔 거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 채택률이 글로벌 인구의 십 퍼센트에 이르면 얼리 어답터 사용자에서 후기 사용자까지 전파되는 속도가 포물선처럼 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넘어가게 된다면 비트코인도 굉장히 빨라질 거라는 예상을 했었고요. 어, 지금 코인 가격이 오르기 전에 위험 감수 성향이 조금 먼저 회복되어야지 코인이 계속해서 오를 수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긍정적인 신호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자면 우리가 비트코인을 조금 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네, 세 번째로 남수르님께서 알트코인 장기 투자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어요. 어, 사실 알트코인 장기 투자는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알트코인의 장기 투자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있는 알트코인의 프로젝트들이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 프로젝트들이 정말 신뢰할 만한 것인지, 이게 믿을 만한 것인지, 정말 어, 어떻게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지금 프로젝트들이 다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 꼼꼼히 따져보셔서 그 프로젝트를 보고 그 알트코인을 믿을 수 있어야지만 장기 투자를 가능하다고 하셨고요. 그런 믿음 없이는 알트코인 장기 투자 많이 힘들다고는 하셨습니다. 하지만 알트코인도 어, 저도 한때는 에이다 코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장기 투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믿음이 있고 그 창시자에 대한 또 많은 정보도 찾아보셔야겠지만 그런 것들이 어, 투자자분들께서 많은 정보를 얻고 계시다면 장기 투자도 문제 없다는 말씀 주셨습니다. 네, 코인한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어, 이더리움 암호화폐 꼭 필요한 존재다라고 이더리움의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지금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 변환한다는 과정으로 또 이더리움이 지금 급등을 했었는데, 어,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는 오는 구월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사실상 이런 업그레이드가 계속해서 계속 이뤄지면서 이제 공급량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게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또 가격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지금 레이어 투는 이더리움의 지금 느린 처리 속도와 또 비싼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개념으로서 레이어 원 블록체인에서 또 레이어 투까지 블록체인을 추가해서 처리 속도를 좀 개선하고 수수료를 감소시킨다는 이런 좋은 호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까지 짚어봤고요. 오늘 또 비트코인, 알트코인 무엇을 매수해야 될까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오늘 또 무료 방송으로 코인한수님과 또 남수르님 두 분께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무료, 무료 방송 꼭 참여해 주시고요. 모르는 코인 종목들이나 또 몰랐던 정보들 있으면 꼭 오셔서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